안녕하세요. 저는 한때 농구 천재라 불리며 코트를 누비던 사람이었습니다. 제 이름은 이성우입니다. 어릴 적부터 농구공 하나만 쥐면 세상을 다 가진 듯 했죠. 코트를 달릴 때면 제 인생도 그렇게 빠르게 치솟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고재훈 선배보다 뛰어나다는 말까지 들으며 저는 사람들의 기대 속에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 기대는 제게 축복이 아니라 짐이었습니다. 저는 마음이 약했습니다. 정신력이 부족했고 자존감은 높았지만 쉽게 무너졌죠. 동남대학교 농구부에 입단했을 때부터 저는 이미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규칙적인 단체 생활은 제게 고역이었고 숙소를 빠져나와 밖을 떠돌곤 했습니다. 그렇게 학교에서 제적당했고 농구도 끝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다시 기회가 왔습니다. 이천오 년 창명 레이더스에서 일 라운드 팔 순위로 지명되며 재기를 꿈꿨습니다. 백이십 킬로그램에 달하던 몸무게를 이십 킬로그램 이상 감량하며 독하게 마음먹었지만 습관처럼 무단이탈을 반복했고 결국 임의탈퇴 처분을 받았습니다. 그 후 해강 플래시스 유도현 감독님의 배려로 다시 팀에 들어갔지만 군입대를 마치고 돌아온 제 모습은 이전보다도 무기력했고 결국 이천구 년 방출되며 저는 농구와 작별했습니다. 은퇴 후 수입은 끊겼습니다. 결국 아내와 함께 처가댁에 얹혀 살게 됐습니다. 자존감은 바닥을 쳤고 자신감도 잃어갔죠. 하지만 그 무엇보다 저를 무너뜨린 건 가족이었습니다. 특히 아내의 쌍둥이 언니, 제 처형과는 도무지 사이가 좋을 수 없었습니다. 처형은 독설가였습니다. 무슨 말을 하든 제 가슴에 못을 박았죠. 상가 권리금을 두고 다툴 때면 처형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 같은 놈 만날 것 같아서 시집도 안 간다. 그 한마디가 제 인생을 바꾸게 될 줄 그땐 몰랐습니다. 아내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저를 위로하려 했지만 그 역시 부담이 되었습니다. 그녀가 잘해주면 잘해줄수록 전 더더욱 무력감을 느꼈습니다. 남자로서 가장으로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다는 현실이 저를 짓눌렀습니다. 그렇게 집안 분위기는 점점 얼어붙었고 저는 집 밖에서 시간을 보내는 날이 늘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유월 이십오일 그날도 평소처럼 말다툼이 벌어졌습니다. 제가 생활비를 못 벌어온다는 말, 아무짝에도 쓸모없다는 말, 그리고 마지막 너 같은 인간은 죽어야 해. 그 말에 눈이 뒤집혔습니다. 이성은 사라졌고 감정만 남았습니다. 제가 무슨 짓을 한 건지 기억조차 나지 않았습니다. 정신을 차렸을 땐 제 앞엔 처형의 싸늘한 시신이 놓여 있었습니다. 저는 그 시신을 여행용 가방에 담아 차에 싣고 이틀간 떠돌았습니다. 어디에 버릴까, 어떻게 해야 들키지 않을까. 결국 남천시 외곽의 한 야산에 구덩이를 파고 묻었습니다. 비가 오던 날이었죠. 흙이 젖어 발에 달라붙던 감촉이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완전 범죄를 계획했습니다. 처형의 휴대폰으로 아내에게 메시지를 보내고 실종신고까지 함께 갔습니다. 태연한 척했습니다. 아니, 태연한 척이 아니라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행동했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제가 충격을 받아 그런 줄로만 알았고 경찰조차도 처음엔 크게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거기까지였습니다.
처형의 명의로 된 차량을 처분하려다 경찰의 추적에 걸렸고 결국 경찰 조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제서야 모든 것이 끝났다는 걸 실감했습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홧김에 죽였습니다. 처음엔 모든 죄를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감옥 안에서 곰곰이 생각해보니 억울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왜 나만 죗값을 치러야 하지? 분명히 그날 아내도 저에게 말했었습니다. 언니 진짜 왜 저래? 죽여버렸으면 좋겠다. 순간 그 말이 떠올랐고 저는 그 말을 붙잡았습니다. 조사관 앞에서 말했죠. 사실은 아내가 시켰습니다. 하지만 그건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신빙성이 없다고 했고 재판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결국 일 심에서 징역 이십오 년, 항소심에서 이십 년으로 감형됐고 저는 지금 이곳 차가운 감방에서 이 글을 씁니다. 감옥에서의 생활은 상상보다 훨씬 고되고 외롭습니다. 하루하루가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가장 많이 떠오르는 건 농구공을 손에 쥐던 그 시절입니다. 수많은 관중들 앞에서 패스를 던지고 점프를 하고 득점을 올리던 그 순간들, 그 짧은 순간들이 제 인생의 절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 절정에서 미끄러진 제가 있습니다. 어쩌면 제 인생은 농구가 끝났을 때부터 이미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분노했고 스스로를 통제하지 못했습니다. 아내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저를 사랑했던 걸까요? 아니면 이용했을 뿐일까요? 가족이라는 이름이 저를 어디로 데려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여전히 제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고 있습니다. 하루하루가 고통이고 반성입니다. 하지만 가끔은 그날의 말 한마디가 떠오릅니다. 너 같은 놈 만날 것 같아서 시집도 안 간다. 그 말만 없었더라면. 여러분, 저는 잘못된 선택을 했습니다. 어떤 이유로도 사람을 해쳐서는 안 됩니다. 분노는 잠시지만 그 대가는 평생입니다. 제 이야기가 누군가의 삶에 경고가 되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지적 독자 시점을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